이야기 나누고 싶은 게 이십 대, 삼십 대의 결혼이 지금 현재 조금 나이가 먹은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하고는 굉장히 다릅니다. 이공삼공이 가지고 있는 이 다툼과 또 이혼의 트렌드는 조금 달라요. 제가 이제 하나의 사례를 말씀드리면 이 사례도 이제 저희가 상담했던 사례고 실제 이 사례도 얘기를 해야 돼도 된다라고 허락을 받은 사례입니다. 이 말씀을 잠깐 드리면 이 부부가 삼십 대인데 일단 이 집은 집안일 가사분담이 정확해요. 정확해서 남편이 설거지를 하죠. 그럼 아내는 이 설거지에서 벌레가 나도 안 치워요. 그리고 아내가 음식물 쓰레기를 버리기로 했는데 음식물 쓰레기가 거기서 꽃이 피고 날파리가 그 집안을 가득 채워도 전혀 치우지 않아요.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되는데. 예, 예.
그래도 서로 괜찮대요. 왜냐? 서로 약속했고 그 약속을 지키면 되니까. 이게 지금 요즘 이공삼공이라서 전 이해는 돼요. 근데 이 집은 뭐 때문에 싸웠냐면 여러분 수저, 네. 수저 씻으면 어떻게 놓으세요?
수저?
그냥 뭐 이렇게 꽂아놓죠.
남편이 설거지를 하는데 남편이 설거지를 씻어가지고 이 숟가락이 머리가 있고 꼭지가 있잖아요. 이 꼭지가 밑으로 가도록, 이 수저가 위로 가도록 한 거예요.
근데 그래야죠.
근데 아내가 와서 그런 거예요. 이걸 왜 위로 올려? 밑으로 놔야지.
그럼 밑에는 더러운 게 보이잖아요.
어, 그렇게 생각했죠. 그랬더니 아내가 그런 거예요. 우리 집은 이렇게 해. 그랬더니 남편이 뭐라 그랬냐면 니네 집은 그렇게 배웠니? 내가 그럼 니네 집 갔을 때마다 그렇게 비위생적인 숟가락으로 밥을 먹은 거야?
에이, 집안은 건들지 말아야죠.
아, 거기까지 가는구나.
근데 부부라는 게 이런 걸로 싸우는 거예요.
에이.
그죠? 그래서 결국은 각자 살아요. 이렇게 요즘 이공삼공들이 굉장히 공정에 민감하죠. 그래서 네가 일이면 나도 일이어야 돼. 내가 일이면 너도 일이어야 돼. 그래서 이 범위, 이 밸런스가 맞지 않으면 이건 불공평한 거야. 어디 그뿐입니까? 월급에 있어서도 똑같이 돈 써야 돼요. 똑같이. 그래서 제가 만난 부부 중에는 남편이 한 달에 칠백을 벌어요. 엄청나게 버는 거죠. 아내는 한 달에 이백오십을 벌어요. 그런데 외식을 나가잖아요. 각자 돈을 내야 돼. 근데 남편이 굉장히 비싼 아주 우리나라의 제일 높은 빌딩에 있는 그 식당 있잖아요. 거기를 이제 가자 그런 거예요. 음. 그랬더니 아내는 거기를 이제 가면 너무 비싼 거예요. 그래서 못 가는 거야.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남편 혼자 갔어요. 이게 너무 웃긴 일들이 이제 그 윗세대는 납득할 수 없는 일들이 이렇게 벌어지는 경우들이 있어요. 이거 너무한 거 아닌가, 너무 이렇게 뭐 극한 걸 얘기하는 거 아닌가 싶지만 이들이 가지고 있는 권리의 세대의 핵심은 뭐냐면 침범하지 말고 음. 약속한 거 지켜야 되고 미리 예약해야 되고 그리고 이 약속에 대해서 n분의 일이어야 된다는 거. 이게 윗세대로서는 납득할 수 없지만 이게 세대가 가지고 있는 일련의 세대의 색깔이고 세대가 가지고 있는 키워드에 들어가는 거예요. 이런 모든 것들이 다 결혼 생활 속에 녹아 있어요. 이 가사 분담 같은 것도 다 n분의 일입니다. 그래가지고 일명 어떻게 분담을 하냐, 엑셀로 분담을 해요. 엑셀이 지금 이런 식으로 조건이 되는 겁니다. 보세요. 세탁기, 건조기 있는데 보세요. 밥 만들기, 먹이기, 반찬 정리, 식탁 정리 따로 있고 애들 샤워 보세요. 화장실 데려가는 사람 따로 있고 샤워시키는 사람 따로 있고 굉장히 디테일이 강하죠.
이런 식으로 하죠. 결국 이혼해요.
아, 그게 엑셀이온이구나. 아, 들어봤어요.
누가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겠습니까?
아, 저 얘기를 듣는데 너무 남 일 같지가 않아가지고. 싸?
엑셀 하세요?
에? 엑셀 하세요? 엑셀까지는 아닌데 그래도 저희들만의 가사 룰이 있고 만약에 제가 빨래를 돌리면 남편이 건조기 하는 거 너무 당연한 거고 결혼식은 내가 준비할게.
네. 네네. 음.
신혼여행은 너가 준비해. 이렇게 나눴거든요.
어, 어,
그래서 듣다 보니까 너무 남 얘기 같지 않아서 좀, 좀 여기가 너무 불편한데요.
어.
저도 어. 지금 갑자기 불편해졌는데
네, 그래서.
사실 우리 세대들도 그런 문제로 많이 싸워봤잖아요. 근데 혹시 결론에 도달하신 분 계세요? 이 싸움의 끝을 가본 사람을 저 지금까지 본 적이 없어요.
그 싸움의 끝은 제 앞으로 오는 거예요. 그런데 사실 그 해결의 원인은 뭐가 있냐면 서로에 대해서 배려가 부족한 겁니다. 때로는 우리가 부족한 부분도 있고 남는 부분도 있죠. 그리고 나에게 없는 그 부분이 그에게 있기 때문에 이건 차이일 수도 있겠지만 보완일 수도 있는 거 아니겠어요?
음.
이렇게 우리가 잘 살기 위해서 규칙이 필요하거든요. 단추 기억하셔야 돼요.
단추.
인간에겐 다 버튼이 있어. 특별히 부부에겐 두 가지 버튼이 있어요. 하나, 발작 버튼.
아, 그거 누르면 안 됩니다.
발작 버튼.
음.
또 하나, 안심 버튼. 음. 우리가 결혼하잖아요? 그러면 누구나 다 발작 버튼이 있지만 처음엔 모르고 눌러요. 모르고 막 누르고 고통스러워하죠? 나중엔 알고 누른다. 근데 우리가 서로 서로의 발작 버튼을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 부부들이 많아요. 의외로 굉장히 모릅니다. 굉장히 모르기 때문에 알려주셔야 됩니다. 어, 여보, 나는 이런 말이 힘들어. 이런 말은 안 해줬으면 좋겠어. 그러면 자기는 어떤 말이 어떤 행동이 힘들어? 라고 또 물어봐야 되겠죠. 나에 대해서는 알려주고 그 사람에게도 물어봐야 돼요. 그런데 얘기할 때 보면 대부분 어떻게 얘기하냐면 내가 싫어하는 행동 좀 하지 마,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이런 얘기는 제대로 된 제안을 한 게 아니에요. 모든 말, 행동은 당장 이 그림이 눈에 떠오르는 것처럼 해야 그 사람이 이걸 어떻게 변화시킬지도 알고 그 행동이 변화했는지 안 했는지도 알게 되는 거거든요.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아시겠죠? 또 한 가지 회복 버튼, 일명 안심 버튼은 훨씬 더 중요해요. 왜냐, 우리가 싸운 다음에는 그 다음에 어떻게 풀어갈지가 얼마나 중요해요. 그래서 이를테면 저희 남편은 저를 어떻게 풀어주는지 너무 잘 알아요. 갑자기 막 요리를 시작해. 어, 아니면 저를 막 식당으로 데려가요. 그래요. 그래서 막 먹으라 그래요. 그럼 제가 뭐라 그래요? 나 이거 지금 입맛 없어. 나 지금 내가 이거 먹을 기분 아니야. 그럼 저희 남편이 아이, 우순 씨 먹어봐, 먹어봐. 먹잖아? 괜찮다.
어, 저는 제 남편을 사랑하기도 하지만 정말 존경합니다.
와, 쉽지 않은데.
어, 저희 남편이 어, 뭐 인물이 좋아서 이런 게 아니라 정말 이렇게 수용력이 좋은 사람이라 저는 무슨 일 있으면 제가 남편한테 가요. 가면 남편이 물어보지도 않아요. 그냥 가만히 있다가 괜찮아 그러고 이렇게 안아줘요. 음, 음.
어, 너무 따뜻하다.
안아주면 어떡해요? 네, 네. 어, 저희 남편 정말 귀엽고요. 너무 웃긴 사람이에요. 그리고 이제 무엇보다 제 눈에 깜찍입니다.
내 여자한테만 잘해주는군요.
네, 네, 네. 근데 저희 남편은 원래 화를 잘 안 내는 사람이에요. 근데 화를 안 내는 사람은 도대체 어떻게 풀어줘야 되는지 잘 몰라요. 그런 경우라도 좀 물어보죠. 자기야, 당신이 화났을 땐 내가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 그랬더니 자기를 그냥 좀 놔두래요. 그러면 언제까지 놔두면 될까? 그랬더니 하루나 이틀이면 된대요. 그러면 화가 풀렸다는 걸 어떻게 알 수 있을까? 밥 먹자 그러면 풀린 거래요.
아.
아, 우리에게 이런 발작 버튼도 있고 우리의 안심 버튼이 있는데 이건 역시 알려주고 그다음에 물어보자. 자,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사십 대는 어떤 나이이기도 하는가? 이혼율이 가장 높은 나이이기도 합니다.
그래요? 와, 사십 대가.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 통계를 기준으로 봤을 때 남자는 사십 대 후반이 제일 많더라. 여자는 사십 대 초반이 제일 많더라. 자, 그러면 이혼은 왜 할까요?
행복하려고 결혼했는데 행복하려고 이혼한대요. 아, 그럴 수 있겠다.
내가 이혼하면 좀 그래도 숨이 쉬어질 것 같아. 지금처럼 최악이진 않을 것 같아서 그래. 이런 얘기들 하니까요.
네, 맞아요.
사십 대가 정말 이혼을 하는 이유를 가만 생각해 보면 성격도 있고 뭐 세상에 오만 가지 우리가 이혼할 사유는 널리고 널렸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일 먼저 역시 돈입니다.
경제적 문제군요.
제가 이 돈 문제와 관련해서 했던 그 상담 사례, 이 사십 대 부부가 다른 문제 다 괜찮았어요. 근데 무슨 문제가 생겼냐면 이 남자가 게임을 해요.
아!
그런데 요즘은 게임머니라는 게 있더라고요. 그런데 이게 다 소액 결제였던 거예요. 소액 결제가 적을 때는 한 사오십만 원, 많을 때는 한, 아, 정말 많을 때 이백오십만 원까지 갔어요.
아.
그러니까 평균 한 백만 원 선이 계속 나간 건데 각자 맞벌이를 하니까 또 각자 돈 관리를 하니까 또 공동으로 내야 될 돈만 함께 내서 했기 때문에 잘 몰랐어요. 근데 이걸 이제 어떻게 이 아내가 알게 됐냐면 나중에 이제 대출을 받아서 집을 이사를 가게 됐는데 이 대출을 하는 과정에 이 남편이 매달 이렇게 나갔다는 걸 아내가 거의 한 십 년 만에 알게 된 거예요. 나중에 이걸 쭉 살펴봤더니 거의 한 일억 가까이 돈이 나간 겁니다.
십 년이면 그치.
아이고, 그 돈을 모았으면, 아이고.
근데 이게 이 아내 한 사백 벌어요. 이 남편 한 이백오십 벌어요. 근데 한 달에 자기 이백오십 버는 것 중에 백만 원을 게임머니로 쓰는 게 말이 안 되잖아요.
뭐?
소비하는 거 상관없어요. 문제는 우리 집의 가정 규모를 넘어서는 경우예요. 내가 가지고 있는 상황을 전혀 파악하지 못하고 이걸 그냥 무작정 쓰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런 경우에는 서로 합의를 많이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전체 우리 규모가 얼마나 있고 그리고 공동가계부 쓰시면 되게 좋아요. 그러면 눈치가 보여서 쓸 수가 없어요. 눈치가 보여서. 그러나 이 사람이 원하는 만큼은 아니지만 이 사람이 뭘 써도 괜찮은, 그래서 필요한 소비를 정말 적절하게 할 수 있을 만한 이 사람만의 용돈 공간을 좀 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 사람의 용돈을 딱 정해놔서 이 범위 안에서만 쓰도록 하는 거, 이런 것도 좀 방법이 될 수 있겠죠. 아, 그리고 두 번째 자식 문제가 있습니다. 아, 사십 대가 되면 또 자식 교육 문제가 굉장히 큰데 부부가 서로 교육관이 다 안 맞아요. 무게도 다르고 방향도 다르고 또 종류도 다를 수 있겠지만 부부가 서로 안 맞아도 최대한 합의해 가고 협의해 가는 거예요. 항상 그렇습니다. 다 맞지 않는데 어떤 집이 있었냐면 이 엄마가 정말 고학력자예요. 해외에서 학위를 하고 왔어요. 근데 이 아빠도 고학력자예요. 그리고 이제 두 분이 서로 외국에서 만나가지고 들어왔어요. 이 아빠는 자유주의자예요. 어, 엄마는 교육주의자고. 그래가지고 아이를 어떻게 키우냐면 아침부터 저녁까지 일정을 빡빡하게 해가지고 학원 쫙 돌리고 집에 딱 돌아오면 과외 선생님이 그 뒤로 세 명이 더 와요. 음. 심지어 아이가 새벽 한 시 반까지 과외를 합니다.
와, 진짜 너무 힘들겠다.
비용도 만만치 않습니다. 두 분이 다 시간 강사를 하는데 돈이 그렇게 여의치가 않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대출을 내가지고 아내는 계속 교육을 밀어붙이는 거고요. 근데 남편이 뭐라 그러냐면 아이들이 정신적으로 피폐해진다 이렇게 해봐야. 그러니 아이에게도 숨 쉴 구멍을 줘야 된다. 그런데 아내는 도무지 듣지 않잖아요. 맞아. 남편은 결국 논의 전혀 하지 않고 학원 다 끊고요. 과외 선생님도 한 명도 오지 못하게 한 거예요.
응.
그런데 아내가 알게 된 거 아니에요. 왜 안 오십니까? 어, 너는 왜 학원 안 가니? 어, 아빠가 끊었어. 어, 선생님, 아버님께서 오지 말라고 하시던데요? 그러니 어떻게? 이 아이들의 모든 미래, 또 모든 계획을 내 남편이 다 망쳤다고 생각을 한 거죠. 이 아내가 완전 폭주한 거죠. 어떻게 했는가? 결국은 남편에게 올라타가지고 남편 목을 졸랐어요. 나중에 이제 정신을 차려보니까 내가 제정신이 아니라는 걸 이 아내가 알게 된 거죠. 그래서 이제 두 분이 같이 상담을 받고 이제 강남에 있었는데 이제 다른 쪽으로 이사를 하고 그다음에 아이 학원 관련된 것들도 정리를 좀 하고 지금은 굉장히 잘 지내고 있고요. 결국은 아이들에게 좋은 것을 주려고 애를 많이 쓰지만 정도껏 해야 된다. 어쩌면 그게 아이들의 미래가 아니라 욕망이 될 수 있다는 것. 무엇보다 기억하셔야 될 게 이 교육에 관련된 이야기를 할 때 쓸데없는 거 끌고 들어와가지고 얘기하면 안 된다. 그래서 당신이 학교를 거기밖에 못 나온 거야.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아, 진짜, 진짜 최악이다.
어. 어, 그런 거 있죠. 아, 당신 쪽이 뭘 몰라서 그러는데, 어? 이런 얘기. 그건 사실 우리 아이와 관련된 논외의 이야기예요. 그죠? 경계를 잘 설정할 것 굉장히 조심스럽게 얘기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또 사십 대에 또 넘치디 또 넘칠 만큼 많아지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또 이제 외도에 관련된 이야기인데요. 사실 사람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게 몸의 외도이기는 해요. 왜냐하면 부부라는 건 어떤 사람들입니까? 서로 너와 내가 법적으로 서로 합의된 부부관계를 통해서 다른 사람들과 분리된 또 다른 경험을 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 상대방이 또 다른 사람과 어떤 특정한 관계를 맺었다 생각이 들면 그때부터 그 사람에게 일종의 오염감을 느껴요. 이 사람이 나와의 순전한 관계를 더럽혀서 그 사람과 함께 내가 또 다른 관계를 맺어간다는 게 내가 오염된다는 느낌, 그래서 불결하다. 이런 불결감이 상대방과의 감정도 벌어지게 합니다. 그런데 이것 말고 우리가 또 많이 들었던 정서적 외도가 있죠. 정서적 외도도 놀라울 정도로 몸의 간격을 벌려놓습니다. 왜냐하면 상상의 단추를 눌러요. 그래서 이 사람이 정서적 외도를 넘어서 몸의 외도까지 했을 것이다라고 암묵적으로 생각을 해요.
음.
그러니까 사실 정서적 외도는 더 상상하게 만들고 상상의 관계를 더 악화시키고 악화된 관계 우리를 완전히 극으로 치닫게 하는 거죠.
음.
그래서 우리는 이 장면을 뭐라고 부르는가? 지옥이다.
아,
이런 지속적인 외도를 하는 사람은 상대방을 태웁니다. 태우는 행위예요.
태워요?
생각해 보세요. 이 한 번의 외도라고 하는 건 단기에 어쩌다가 넘어지듯 일어나는 게 아니에요. 그건 세월을 두고 일어난 사건이에요. 들어간 시간이 있고 노력이 있고 공이 있고요. 그리고 몰래 어떤 관계를 만들기 위해서 했던 그 거짓말의 숫자들이 있단 말이에요. 쉽게 용서하시면 안 돼요. 오십 대에는 또 다른 차원으로 들어가요. 오십 대가 되면 그때가 되면 애들이 꽤 많이 컸어요. 애들이 이제 따로 떨어져 나가서 독립적으로 살아가는 아이들도 있고 경우에 따라 결혼 아이들, 아이들도 있고 그런데 그렇게 되면 아이들이 그 빈 공간이 나타나게 되죠. 근데 문제는 문제는 우리가 이렇게 아이들이 성장해서 나가면 이런 세대들이 나갔다가 계속 이제 자기의 일가를 이루고 결혼도 하고 이렇게 살면 좋은데 이것들이 또 다시 겨들어와요. 어, 이런 류를 우리가 뭐라 그러냐면 어, 리터르족이다 이렇게 부르죠. 예.
리터르족.
처음 들어봤어.
캥거루족은 많이 들어봤어요.
어, 캥거루, 캥거루족, 리터르족 같은 족입니다.
네.
어, 그 족이 그 족이에요.
아,
어.
족이에요?
근데 우리나라에서만 심한 겁니까? 아니면 전 세계적으로 다 그렇습니까?
이건 전 세계적인 경향이에요. 어, 지금 영국도 난리예요. 외국 애들은 다 십팔 세 되면 다 나가는 거잖아요.
독립이잖아요. 예.
어, 안 나가요. 아이들이 나 기둥 붙잡고 절대 안 나간다고. 왜냐하면 경기가 너무 어려워요. 먹고 살기가 어렵고 나 혼자 집을 구하기가 너무 어렵고 그래서 이런 캥거루족 문제는 전 세계적인 문제이긴 한데 우리나라가 유독 이십 대가 지금 팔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음.
아, 근데 우리나라가 뭐 물가 굉장하죠. 집 사기 어렵죠. 또 결혼도 아직 안 한 상태죠. 그러니까 이 친구들이 나가면 어 이제 또 다시 부모가 못 들어올 것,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아예 안 나가는 경향도 많이 있거든요. 이 시간을 빌어서 좀 부탁드립니다. 좀 나가라. 어, 좀 나가주라.
나가라.
어, 좀 나가주라.
제발 가라.
우리도 좀 살자. 어, 대신에 이 말씀은 드려요. 어, 데드라인을 정하셔야 돼요.
어.
심리적 탯줄은 부모가 먼저 끊어야 돼요. 확실합니다. 어?
처음 탯줄을 끊었을 때는 아이가 울어요. 아이가 울잖아요. 성인이 되었을 때 심리적 탯줄이 끊었을 땐 엄마가 우는 경우가 많습니다. 엄마가 우는 경우 많지만 그러나 이 악물고 이 아이들의 독립이 우리의 최종적인 목적이었다는 걸 기억하셔야 돼요. 이제 이 아이가 그렇게 성장을 해서 독립성을 갖췄다, 브라보를 외쳐야죠. 오히려 이 아이가 들어올까 봐 우리가 비밀번호를 바꿔야 될 시기가 됐다는 거 그걸 꼭 기억하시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따라 육십 대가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이 됐습니다. 육십 넘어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야, 육십 이후의 삶이 또 보통 문제가 아니에요. 왠지 아십니까? 저는 우리가 오십 대의 빈둥지에 대해서 얘기했죠. 저는 육십 이후의 삶을 이렇게 얘기합니다. 빈 인생 증후군이라고. 아, 요때가 되면 진짜 우리가 많은 것들이 달라집니다. 완벽한 퇴직이 일어나고요. 아이들도 완벽하게 성장해서 완전히 자기들의 삶을 살아가고요. 이제 돈도 줄어들어요. 몸도 아프게 됩니다. 어디 그뿐입니까? 우리가 살아가면서 수많은 여정들이 과거 지난 나의 역사로 남아요. 그래서 이제 인생 평가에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시작한 시점이라 지난 것은 한숨이요 남은 것은 주름이라 내 삶에 대해서 굉장히 불편한 지점들이 과거의 기억들이 나를 막 침범하듯이 그렇게 다가오는 시기입니다. 이 시기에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가 굉장히 중요하겠지만 부부는 또 얼마나 중요합니까? 지금의 육십 대 이상의 삶을 사시는 분들 있죠. 이분들 베이비 부머들인데 이 산업화 세대 사람들이 첫 번째로 이혼을 본격적으로 시작을 했다면 산업화 시대 이후에 베이비 부머들이 황혼 이혼을 시작한 첫 번째 주자들입니다. 그래서 이분들이 본격적으로 야, 우리가 늙어도 이혼을 할 수 있어라는 걸 대대적으로 보여주신 분들이시죠. 그런데 이 부부도 행복하게 살고 싶어요. 졸혼이니 뭐니 이런 얘기 하는데 우리의 소망이 졸혼이겠습니까? 우리의 소망이 이혼이겠어요? 우리도 다 행복하게 살고 싶었던 겁니다. 그러나 우리 삶이 녹록치 않았기 때문에 지금 이 나이에서라도 앞으로 우리가 살아갈 날이 창창하니까 지금이라도 나의 행복을 찾겠다라고 그렇게 이혼을 선언하고 졸혼을 선언하고 이혼을 선택하는 거거든요. 한 부부가 있었는데 이 부부가 사실 굉장히 건강한 부부였던 부부였어요. 남편이 퇴직을 했어요. 삼시세끼 다 차려야 돼요. 집안일 다 해야 돼요. 남편 손 하나 까딱 안 해요. 아내가 얘기했어요. 분업하자. 밥도 당신이 한 끼니 좀 해먹어라. 아니면 사 먹자. 이런 얘기했더니 생활비를 끊었어요. 생활비를. 일하지 않는 자는 먹지 말아야지. 그런데 생활비를 어느 정도로 끊었냐면 진짜 한 푼도 안 줬어요. 그런데 병원도 가야 되잖아요. 그렇잖아요. 뭐 경조사 가야 되잖아요. 그리고 나도 먹고 싶은 게 있잖아요. 심지어 장을 봐야 되잖아요. 장도 볼 장을 얼마인지를 시장에 가서 다 미리 조사를 해오면 그 조사한 금액만큼만 딱 맞춰서 줬어요.
아, 좀 지저분하네요.
그리고 어, 지저분한 정도가 아니죠.
예, 예.
야, 인간이 이럴 수가 있습니까? 치사하게? 그래가지고 제가 이분한, 이분 이제 상담을 하러 왔어요. 얘기를 들어보니까 이 남자가 이 정도로만 살아둔 게 아니라 외도도 했었고요. 어, 그리고 형편없는 이 말의 이 언어 폭격기입니다. 말할 수 없이 아내를 그냥 뭐 상욕부터 시작해가지고 존재로 대하질 않았어요. 그래서 제가 웬만하면 이혼을 권하지 않은데 이 부분은 보니까 결혼 생활 삼십 년이 넘었어요. 재산 분할에도 충분히 이 아내가 이렇게 구걸하지 않고도 살겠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남편이 어떤 지점이 달라지면 이혼을 안 하시겠어요? 그랬더니 남편이 생활비 제대로 주고 그리고 밥 한 끼는 알아서 해 먹고 그다음에 가사 분담하면 자기는 살겠대요. 그럼 웬만하면 사는 거 아니에요. 다른 집은 이렇게 살잖아요. 남편이 안 하겠다 그랬어요. 그럼 어떻게 해요?
이혼해야죠.
이혼해야죠. 이혼했습니다. 지금 이 아내 너무 잘 살고 있어요. 지금 이 남편 어떻게 살고 있냐고요? 남편은 억울해서 죽어요. 어, 너무 힘들어요, 남편은. 왜냐하면 지금까지 아내가 했던 그 모든 것들을 다 내가 해야 되고, 그런데다가 심지어 내 재산을 분할한 거. 이걸 이제 못 견디겠는 거죠. 어, 이런 부부들도 있어요. 네, 뭐 살아가며 여러 가지 있습니다만, 그러면 우리가.